구발업으로 시작한 이영환이 대각정찰에 성공합니다. 육적을링이 달리는데 연보성은 엔서치로 정찰이 늦어지는 상황. 과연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보다 엔써치 때문에 엔써치 때문에 머리 여기 서 끊기면은 끊기면 안 되죠. 자, 컨트롤 하나, 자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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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써치 때문에 정원리 커버커버인데 머리 끊으면 자, 아, 자 아, 아, 같이 옮겨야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. 정원이 지금 다시 오거든요. 그때보다 더 팝니다. 예, 정말 가세요, 형이에요. 급해요, 급해요. 예. 자, 아, 그그 네. 자 아, 484번 예, 9초. 예. 아, 이, 아, 이번만, 아 그만, 이번엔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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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V로 아, 타이밍이 또 아, 자, 욕, 자, 예. 자, 아. 무슨 경기가 예, <laughs> 이렇습니까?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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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여섯기.